안녕하십니까. 한유회 KPL 백오십이 다시 일 이 차 방송입니다. 오늘은 오월 이십일일 화요일이고요. 아, 지금 조금 전에 일 차 방송은 간략하게 했는데, <clears throat> 아, 지금 몇 개 연락을 또 받아가지고, 아, 좀 피곤해도 일은 또 안 할 수가 없으니까, 어, 새벽에 일어나서 차 한잔 마시고, 어, 있다 보니까 오늘 또 화교분들이 오신다고 그래가지고, 어, 조금 있다가 요 방송 마치고 나서 바로 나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보통 하루에 한 개, 두 개씩은 계속 만들어지니까, 물론 그 사람들한테는 큰 돈입니다. 그게 작은 돈이 아니거든요. 근데 어, 계속 만드는 게 이 확산세가 눈에 띄어요. 지금 계속 한국간병인협회 요양간병사 자격증 이게 눈에 띄게 지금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지금 이 추세로 가면은 오늘이 화요일이죠. 어저께 두 팀 했었고 어저께 세 팀이죠. 두 팀, 세 팀. 이런 추세로 가면은 계속 늘어날 것 같습니다. 계속이 뭐 얼마까지인지 모르겠는데, 아, 지금 앞전에 뛰시는 분은 지금 이번 달에 한 이천 정도 생각을 했으니까 <clears throat> 열, 백 명, 백 명, 백 명 전후로 생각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거는 그 사람 계산법이니까 제가 알 필요는 없는 거고, 하여간 음, 그거 말고 또 효소장사를 이 사람은 하니까 제가 그 계산법을 따라갈 필요는 없습니다. 근데 지금 이 한국간병인협회 요양간병사 자격증은 계속 성장 일로에 있고, 그 저희가 그 대한노인회에서 추진하고 있는 시범사업으로 지정이 되면은 저도 이제 사이드로 할 게 많거든요. 이게 지정만 되면은 어 그걸 뭐라 그럽니까? 그 어, 상장, 예비 상장까지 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저는 지금 생각을. 그래서 지금 케이피엘을 아끼고 있는 상황이고, 음, 지금 여기서 하시는 게, 그래서 케이피엘을 어, 지금 아직은 생각 중인데, 이렇게 하여간 마음은 편해요. 근데 일을 안 벌리면은 굉장히 쉬운데, 제가 일을 자주 벌리는 스타일이라서 그게 나쁜 건 아니라고 봅니다.
어, 일단은 KPL 백오십이 다시 일 방송 오늘 여기, 조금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오후에 이 양반들 미팅 후에 어떻게 변화가 있을지는 저도 몰라요. 세상살이가 그렇고 사람 인생살이가 그런 것 같습니다. 어떤 변화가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 오후 방송을 예약을 하고 방송을 마치겠습니다. 그리고 금전적인 수입은 제가 이, 이 간병인협회 만들고 유튜브 처음 시작할 때 한번 말씀드렸어요. 그러니까 하루 수익이 뭐 백만 원부터 시작을 해서, 물론 몇만 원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천만 원, 일억, 십억까지 올라갈 수 있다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, 저는. 근데 저는 지금 요 추세로 가면은 하루 수입이 천만 원 올리는 거는 그다지 어렵다고 보지 않습니다. 이 추세면은 내년도쯤이면은 하루 수익이 천만 원 이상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현 상태로 계속 일을 하다 보면은 이게 그 중국 악기까지 터지면 하루 수익이 일억이 될 것 같습니다. 이게. 어, 그래서 어, 오늘 백오십이 다시 일 방송 여기까지 하고 오후에 방송을 다시 진행을 하겠습니다. 자, 이제.